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몽돌입니다. 경주 황성공원 천연 맨발길에 저기 직선 코스로 몽돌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맨발 걷기 하시다가 지압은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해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하면 또 근골격계에 인체 그렇게 좋지 못하답니다. 오 분에서 십 분 미만으로 몽돌 걷기를 하시고 또 맨발 걷기 하시고 황토길에서 하시다가 또 한 번씩 몽돌길에 와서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몽돌길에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 맨발 걷기 지압의 효과를 좀 극대화하고 싶을 때, 자투리 시간이 날 때 잠깐씩 지나가면서 몽돌길에 하시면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또 가정에서 부엌 싱크대 앞에 나무로 박스를 짜서 그게 자갈을 넣어서 그 위에서 설거지 하실 때나 또 지압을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여러 가지 질환들이 그 지압 하나만으로도 큰 효과를, 호전 현상을 일으키는 것을 보았거든요. 그래서 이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 지압 효과가 있는데, 특히 몽돌길이 나오면 처음에는 조금 아픕니다. 하지만 조금 걷다 보면 적응이 되어서 시원한 느낌이 들 때가 옵니다. 그래서 맨발걷기 첫째 효과 중에 지압 효과, 두 번째 발바닥 및 발가락 및 발바닥 아치효과, 세 번째 접지효과, 어싱인데, 그중 가장 보편적이고 즉각적으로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지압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령 어깨에 뭉친 부시, 부분이 있으면 누군가 등을 두드려 주거나 또 근육을 마사지를 해주면 등이 시원한 느낌 들잖아요. 그것처럼 인체의 발은 축소판입니다. 인체의 모든 해부학적인 것이 기관과 장기가 이 발바닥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전문가는 어디가 어디를 지압하는지, 어떤 장기에 영향을 미치는지 잘 모르지만 발반사요법에 따르면 발은 인체의 축소판이기 때문에 무차별적으로 체중을 실어서 걸어만 가도, 아니면 제자리 걸음만 걸어도 지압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니 맨발 걷기의 최대 이점 중에 하나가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아치는 스프링과 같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인체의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리고 스프링처럼 쿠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신발을 벗고 맨발로 다니면 아치가 정확하게 살아있는 경우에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천천히 걸으면 오히려 근골격의 통증이 감소되고 유기적으로 작동해서 근골격계가 부드럽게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는 이런 비오는 날 특히 어싱 좋습니다. 활성산소 제거라고 들어보셨죠? 활성산소는 산소 찌꺼기입니다. 산소가 대사를 하고 물과 이산화탄소로 바뀐 후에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 대사를 한 후에 남는 찌꺼기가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그 활성산소의 장점도 있지만 고유의 임무를 다 수행하고 너무 많은 양이 체내에 쌓이게 되면 그것이 각종 염증과 질병을 일으키는 매개가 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어떻게 하면 활성산소가 적은 음식을 먹을까 이런 궁리를 많이 하고 식단도 짜고 그렇게 하는데요. 신선한 야채나 살짝 몸이 따뜻할 정도의 가벼운 운동이나 그리고 맑은 공기, 또 스트레스 해소 이런 것들로도 활성산소가 제거되고 비타민 제로도 활성산소가 제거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땅의 자유전자를 받아들이는 어싱이 가장 보편적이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한국 전통 음식 뭐 연구소 뭐 원동인가 소장인가.
응? 이게 촉촉한 느낌이 많이 들지요. 짧은 시간에 어싱 효과를 누리고 싶다면 이렇게 황토, 조금 더 지나면 비가 오래 지나면 이 표피를 지나서 안에까지 물렁물렁해집니다. 그래서 마치 스펀지처럼 꿀렁꿀렁해질 때 하는 가급적 맨발 걷기를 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형태가 바뀌어서 비가 그치면 황토의 길의 모양이 흐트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또 관리하는 분들에 의해서 황토를 가운데로 모아주는 수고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비가 오고 지금은 갈라져 있잖아요. 지금은 충분히 비가 더 내려도 흡수할 만큼 되지만 특히 황토길은 비가 살짝 오면 척척하게 젖으면 미끄럽습니다. 특히 노약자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비가 올 때는 특히 미끄러짐, 낙상 주의하시고요. 아니면 지팡이나 이런 의지할 것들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하시거나 아니면 주변에 그냥 보통길, 마사토길 이런 데서 편안하게 안전하게 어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인데요. 맥문동입니다. 좌우에 맥문동으로 꽉 차 있는 아주 멋진 맨발 걷기 명소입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지압효과, 몽돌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하는 지압 효과와 두 번째 발가락 및 발바닥 아치효과, 그리고 어싱, 그리고 피를 맑게 하고 혈액 내에 염증을 줄여두고 항노화 작용을 하는 접지 효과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비가 올 때는 가장 어싱 효과가 좋지만 또 미끄러짐 주의하셔야 한다는 거 여러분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